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좀 가벼운 마음으로 가벼운 제품을 좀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캠프롱 카 인버터. 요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차에 보면 시가잭 있죠. 시가잭, 요 시가잭 단자를 통해서 네, 220V 일반 콘센트 있죠. 요 출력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인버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USB, 예, USB 충전은 덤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 그러니까 이 말인즉슨 요거를 이제 차 시가잭에 넣으면은 220 출력을 그대로 뽑아서 쓸 수 있다. 와 동시에 여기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규격 자체가 인터내셔널, 네, 여러 가지, 예, 콘센트 타입을 다 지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는 그런 전자제품을 이용을 해서, 예, 연결해서 쓰시면 된다. 그 말인즉슨 차에서 220을 쓸 수 있으니까 캠핑 갔을 때 유용할 수 있다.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아요. 해당 제품 우선 제가 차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테스트한 영상 같이 보고 오실게요. 자, 우선 이렇게 시가잭에 꼽아주시면 됩니다. 시가잭에 꼽아서 간섭 안 내게 꼽아주고 시동을 걸어주시면 불이 들어오죠. 예, 파란 불이 들어오면, 녹색 불이 들어오면, 예, 정상 작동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포트 있죠. 여기다가 콘센트를 한번 꼽아 볼까요? 꼽아 보겠습니다. 220 콘센트 꼽아주고, 꼽아서 여기 노트북 연결되어 있는 거 보시면은 이쪽 우측 하단에, 네, 충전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그럼 노트북을 충전할 수 있다. 네, 220을 그냥 쓸 수 있다. 네, 어마무시한 기능이죠. 추가적으로 여기 있는 USB 포트 요것도 같이 충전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C타입 케이블 꼽아서 스마트폰에다가 꼽아주면, 네, 이렇게 얘도 충전되고 얘도 충전되고, 네, 아주 좋습니다. 열심히 잘 충전해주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합니다. 아주 꿀템이야. 좋았어. 시동을 걸지 않은 상태에서 안에 팬이 돌아가고 있는데요. 팬 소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솔직히 시동이 걸려있으면 그렇게 들리지 않을 정도의 소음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잘 보고 오셨나요? 자, 해당 제품 추가적으로 좀 스펙을 읊어드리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출력이 150W로 되어 있습니다. 150W. 근데 뭐 최대 300W까지 된다고 하는데 150W를 권장을 합니다. 이유인즉슨 차에 나오는 배터리 출력이 120W가 max인가 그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순간 출력이 뭐 150W까지 갈 수 있기는 하지만 120W 내에서, 네, 쓸 수 있다. 솔직히 엄청 빡센 거 물려놓으면은 자동차가 못 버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용량을 늘려봤자 자동차가 못 버텨주니까 그거는 무의미하다. 그래서 얘는 150W로 설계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150W로 돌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제가 통계청 자료를 좀 갖고 왔거든요. 안타깝게도 13년도 자료긴 한데, 여기 보시면은 우선 텔레비전, TV가 130W 정도 하고요. 요거 보니까 130W 하려면은 40인치대 텔레비전이 요 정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40인치대 텔레비전 꼽아서 쓸 수 있고, 일반 냉장고, 김치 냉장고, 네, 냉장고도 돌릴 수 있고요. 선풍기 당연히 돌아가고요. 컴퓨터 같은 경우는 네, 좀 오버긴 하죠. 다만 노트북은 웬만하면 다 충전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노트북 충전 가능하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 전기밥솥 보온 모드로 사용이 가능하다. 요 정도, 네, 전자제품 사용할 수 있는, 네, 인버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해당 제품 회사차에다가 꼽아놓고 회사차에서 노트북 충전할 때라든지 별도 이제 220 콘센트가 필요할 때 유용하게 쓰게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제품 혹시나 여러분들 캠핑 가셨을 때 220 콘센트가 없어서 난감했을 때 이용하면 괜찮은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서 오늘 간단하게 캠프롱 카 인버터 같이 리뷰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